아, 오늘 하나님 말씀은 우리 로마서 팔 장에서 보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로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일 절 먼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느니라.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라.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아멘. 어, 가끔 설교를 준비하다 보면 어, 이제 어떤 말씀을 전할까라도 고민하고 어, 어떻게 전해야 될까 고민을 하다가 어, 여러 번 깨닫는 게 뭐냐면 지금 앉아있는 여러분에게 제가 설교를 하는 것이 아니라 설교를 준비하다 보면 어, 나에게 도전이 되고 나에게 하는 말씀이 먼저다 이렇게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오늘도 이 설교를 이제 준비하고 다시 한번 여기서 보고 있는데 어, 마음이 아, 이게 하나님 우리 아침에 또 전화 문자 와서 누구도 못 오신다 하고요. 막 이런 말을 들으면 마음이 막 이렇게, 어, 이렇게 조금 싹 가라앉아요. 그래서 자꾸 주차장도 한번 내다보게 되고 또 이렇게 앉아있다가 누구 목소리 들으면 누가 왔나 이렇게 귀 기울여도 되고 어, 그래서 오늘 제가 이, 이 예화를 드는데 예화가 그거예요. 어, 와이티엔 플러스 칼럼에 보면 생각은 뇌에서 일어나는데 긍정적인 생각과 부정적인 감정과 생각을 받으면 뇌가 반응하는 것이 다르대요.
그래서 이 정신 전문인 다니엘 지 에이맨이라는 박사님이 부정적인 생각을 하면 우리의 통합적인 움직임, 움직임을 관장하는 이 손의 기능이 정지한답니다. 그래서 제가 좀 말씀을 준비해놓고 어, 그런 생각들을 잠깐, 부정적인 생각들을 잠깐 해봤어요. 그랬더니요, 몸의 힘이 정말로 쭉 빠져요. 그리고 다른 아무런 생각이 나지 않습니다. 감정적으로 불안하게 되고 이런 상태가 오래 가면 사고력 부족과 기억력이 감퇴가 된대요. 반면 긍정적인 생각을 하면 또한 감사한 생각을 하게 되면 뇌의 활동이 활발해진답니다. 그래서 어, 긍정적인 생각은 기억력도 증대되고요, 집중력도 높아진대요. 그래서 우리가 어, 나이를 드시는 분들의 공통적인 관심사가 뭐냐? 아픔이죠. 병들지 않는 거죠. 근데 아픈 것보다 더 큰 관심사가 있더라고요. 한국에도 그렇고 우리 어르신들. 그게 뭐냐? 바로 어, 기억력을 잃어버려서 우리가 쉽게 말하는 그거 있잖아요. 치매가 오지 않는 것을 가장 먼저 기도하더라고요. 내 사랑하는 이 옆에 남편도 아내도 몰라볼, 자식들도 몰라보는 그런 상황이 차라리 아픈 게 낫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감사하고 긍정적인 생각을 많이 가지면 기억력이 회복이 된대요. 그렇다면 답은 나와 있잖아요. 하나님, 제가 치매 걸리지 않게 도와주세요. 저도 그런, 그런 기도합니다. 나중에 제가 누구도 몰라볼 정도로 되면 안 되게, 그렇다면 하나님, 내 안에 감사하는 것들이 많아지게 하여 주시고 내가 긍정적으로 하나님 더 많은 것들을 감사함으로 풀어낼 수 있도록 나에게 은혜를 달라고 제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어, 긍정적으로 또한 감사함으로 생각하면 몸에 에너지가 넘치고 신체 기능도 원활해진다라고 어, 그 박사님은 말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는 한 집사님이 그래요. 그 집사님을 보면 여기는 안 계시지만, 야, 어떻게 저렇게 삶을 살 수 있을까? 나가는 것도 자유롭지 못하고 어디를 움직이려도 간섭을 하고 못 가게 하고 그냥 가게에서 일만 하게끔 하는. 그런데 그분의 전화를 받을 때면요, 우리 아내하고 통화하는 걸 얘기를 들을 때 보면 막 목소리가요, 막 기쁨이 넘쳐요. 막, 막 쌩쌩해요. 그런데 내가 어, 이, 상황적으로 보면 그럴 수 없거든요. 남편이 누구와도 만나는 걸 방해합니다. 어디도 못 가게 합니다. 그리고 하루 열두 시간, 열 시간 이상씩 그 더웁고 추운 곳에서 일을 해야 돼요. 그런데도 목소리를 들어보면 아, 나보다 더 기뻐요. 목사님, 사모님.
그런데 그 집사님의 비결이 뭐냐? 늘 기뻐하는 겁니다. 그리고 감사하는 거예요. 사모님, 목사님, 저는요, 너무너무 감사해요. 그리고 자기의 감사의 이야기들을 쭉 풀어냅니다. 아, 그래서 이분이 건강하구나. 그래서 이분이 삶의 활력이 넘치는구나. 저와 여러분들이 이런 감사와 이런 긍정적인 사고가 넘쳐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영적으로도요, 똑같은 원리가 적용됩니다. 감사하면, 구체적으로 그 감사를 표현하면 감사의 파장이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감사를 하는 사람과 늘 불평과 원망하는 사람들의 얼굴을 잘 들여다보십시오. 그러면 확연하게 표시가 납니다. 불평과 원망이 많은 사람들은요, 아무리 화장을 해도 화장이 안 먹어요. 떡진다고 하죠. 들떠요. 나 떴어요? 에휴, 집사님은 얼굴이 감사가 넘치는 것 같아. 예, 화장이 잘 먹고 얼굴이 환하잖아요. 원망과 불평이 있는 사람들은요, 얼굴에서 바로 표시가 납니다. 아, 이 사람 원망의 사람이구나. 이 사람 기쁨이 없는 사람이구나. 그러면 우리의 삶이 뭘로 바뀝니까? 황량한 사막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누군가 내 옆에 와도 곁을 내주지 못합니다. 똑같이 불평과 원망의 사람으로 만들어야 속이 시원해지는 거죠. 오늘 성경을 읽은 본문을 보면 우리에게 성경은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생명의 법이 있고 사망의 법이 있다. 그리고 이거를 또 한 단계 전진시켜서 율법이 있고 복음이 있다. 더 집중적으로 영의 일이 있고 육신의 일이 있다라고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육신의 일은 파고 파고 파면 무엇이 나오냐? 사망이 나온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죠. 감사와 불평, 긍정과 부정, 행복과 원망의 언어들은요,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선택권이 나에게 있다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성경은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 또한 그에 반면 불신앙의 사람들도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복의 사람과 저주의 사람, 영생의 사람과 멸망받은 사람들이 동일하게 기록되어져 있는 책이 성경입니다. 하나님을 선택하고 복을 선택하고 영생을 선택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잘됨과 풍성함으로 인도하여 주십니다. 그러나 욕심을 선택하고 하나님을 선택하지 않고 원망과 불평을 선택한 사람들은 저주와 멸망으로 가는 것을 우리가 너무나도 성경을 통하여 잘 알고 있습니다. 창세기 삼 장은 인류의 죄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장입니다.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는 특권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이 주신 생명과가 아니라 선악과를 선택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무엇이 들어왔습니까? 저주와 하나님의 징벌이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 마리아, 혈루병 걸린 여인, 뭐 소, 소경 바디매오, 수많은 사람들이 무엇을 선택했는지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을 보십시오. 그 하늘의 보좌를 버리고 낮고 낮은 이 땅을 선택하셨습니다. 만왕의 왕이신 그분이 왕이 되어도 시원찮을 판에 그가 십자가에서 몸을, 모든 옷을 벗고 십자가에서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우리는 그림에 보면 예수님이 밑에 뭘 하나 걸쳤지만 여러분 십자가형은 그게 아니에요. 왜 수치와 모욕을 십자가라고 하느냐? 온 몸을 빨개 벗깁니다. 그리고 죽을 때까지 많은 사람들이 그를 바라보게 합니다. 그 수치와 모욕을 우리 예수님은 선택하셨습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저와 여러분들을 살리시기 위해서입니다. 오늘 팔 장 일 절 이 절에 보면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생명의 성령의 법을 선택하려면, 그 방향으로 나아가려면 우리의 삶의 주인이 바뀌어야 돼요. 가끔 우리는 우리가 주인 될 때가 너무 많죠. 예수님이 당신의 삶의 주인이십니까? 라고 말하면 우리는 얼마든지 아멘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내 삶의 주인이시고 내 인생의 주인이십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에 살아가는 방식을 보면 정말 예수님이 주인인지 주인이 아닌지 헷갈릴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여러분, 이 주인이 바뀌지 않으면 아무리 성경 공부를 많이 해도, 아무리 예배를 드리고 설교를 수없이 듣는다 할지라도 성령까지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주인이 바뀌지 않으면 여전히 우리는 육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에 우리 예수님 뭐라 말씀하셨습니까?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십자가가 내 안에 새겨지지 않으면 예수님이 주인이 될 수 없습니다. 십자가를 내가 내 인생의 최고의 목표로 삼지 않으면 예수님이 내 안에서 내 삶의 주인이 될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요, 좋아하는 일이 있으면 피곤하지 않습니다. 그 일을.
한국에 보면 날을 세면서 당구 치는 사람도 있어요. 날을 세면서 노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날을 세면서 피씨방에서 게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은요, 지치지 않아요. 신나게 합니다. 왜 그럴까요? 좋아하기 때문이에요. 그 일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면 미치게 돼 있어요. 사랑하면 그 사람만 떠오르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가다 보면 조금씩 뭐 이렇게, 이렇게 될 수는 있지만 사랑하면 거기에 꽂히게 돼요. 좋아하면 거기에 꽂히게 됩니다. 그러나 어디를, 어떤 대상을 사랑하고 꽂히느냐, 이거는 너무나 중요한 일 아닙니까? 아내를 사랑해야지 옆집 부인을 사랑하면 안 되잖아요. 그럼 그건 불륜이 됩니다. 아내를 사랑하면 손해보지만, 여러분 이단에 빠지면 적그리스도가 되지만 교회에 빠지면 일꾼이 됩니다. 세상에 빠지면 폐인이 되지만 기도에 빠지면 능력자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사랑하십니까? 그렇다면 그 예수님이 내 삶의 주인이 되어져야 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단단해지는 시간이라는 책에 보면 엘리엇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이 사람이 삼십 세 때에 하반신이 불구가 돼요. 몸을 움직일 수 없습니다. 더 심각해지는 것은 전신 마비로까지 이어져 버렸습니다. 그래도 하반신만 마비가 되면 어느 정도 움직일 수 있잖아요. 근데 전신 마비가 되는데 한 목사님이 찾아옵니다. 그 목사님이 이렇게 말해요. 이것도 하나님의 뜻이 있을 줄 모릅니다. 자매님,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놓지 마시고 하나님 우리 자매님의 있는 모습 그대로 받으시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전신마비된 사람 앞에서 그런 얘기하면 어, 정말 화가 날 수도 있어요. 이 자매가 화를 내면서 내가 지금 이런데 나를 어떻게 하나님께서 있는 모습 그대로 받으십니까? 하고 화를 내고 목사님을 쫓아냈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 여인의 마음에 하나님이 정말 나를 사랑하실까라는 의문이 자꾸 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의문이 확신으로 바뀌고 그 확신이 믿음으로 바뀌는 순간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와 그 사랑을 내가 몰랐습니다 하고 깨닫는 순간 그 마음에 샘솟는 기쁨이 흘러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가 그 자리에서 작곡한 노래가 우리가 어, 자주 부르지는 않지만 참 좋은 노래예요. 찬송가 이백팔십이 장 큰 죄에 빠진 날 위해. 가사를 보면 큰 죄에 빠진 날 위해 주 보혈 흘려주시고 또 나를 오라 하시니 주께로 거저갑니다.
내 죄를 씻는 능력은 주 보혈밖에 없으니 정하게 되기 원하여 주께로 거저갑니다. 뭘 가지고 가는 게 아니라 우리는 그 사랑에, 거저받은 사랑에 거저가는 그 하나님의 은혜 안으로 들어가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요, 이렇게 엄청난 에너지를 우리에게 줍니다. 무언가를 육신의 사람도 사랑하면, 세상에서 무언가를 사랑하면 에너지가 솟아오르는데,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내가 알고 그 사랑에 반응한다? 그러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넘칠 줄을 저는 확신합니다. 요한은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그 세상은 왜 사랑하지 말아야 되냐? 세상을 사랑하면 요한일서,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 십육 절에 보면 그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않는다라고 말을 해요. 세상에 있는 것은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이거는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 세상으로부터 왔다라고 요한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내 인생의 주인이 예수님이 되고 하나님이 되면 우리는 무엇을 선택해야 될지 답이 이미 나와 있습니다. 상황이 바뀌지 않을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저를 향해서 말하는 거예요. 상황이 달라지지 않, 아니 더 나빠질 수도 있어요. 그러나 믿음을 선택하시고 여러분이 감사를 선택하시고 긍정을 선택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생명을 선택한 사람들은요, 성령을 쫓아 행함을 선택하는 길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우리 속에 거하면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람이요 살아있는 사람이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요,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래요. 그리스도인이 아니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복음서를 보면 제자들이 얼마나 나약한 존재인지를 우리가 알게 되죠. 죽기까지 예수님 따르겠다라고 고백했던 그들이 예수님이 잡히시던 그날 밤에 다 도망갔습니다. 그냥 혼입을 뒤집어 쓰다가 그냥 벌거벗은 모습으로 도망가기도 하고요. 베드로는 그래도 끝까지 따라갔지만 내가 죽을지언정 예수님을 떠나지 않겠다라는 그 말 때문인지 몰라도 따라갔지만 결국은 예수님을 부인하고 저주하며 욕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런 제자들에게 부활하신 우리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어요. 너희는 성령을 받으라는 거예요. 성령을 받아야 거듭나고 성령을 받아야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성령을 받아야 내 죄악을 깨닫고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힘이 있기 때문에 성령을 받아라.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말씀하신 우리 예수님, 저와 여러분들을 생명을 선택했다라면 성령을 쫓아 행하는 삶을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육체의 소욕을, 소욕은 성령을 거스려요. 갈라디아서 오 장 십 절에 보면. 그러나 성령의 소욕은 또한 육체를 거스립니다. 그러니까 내가 무슨 일을 할 때 내 성령이 내 안에서 막 나를 깨닫게 하면, 아, 이건 하나님께서 원치 않는 일이시구나. 성령을 따라가면 우리의 생각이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우연히 태어난 사람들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뜻을 가지고 하나님의 섭리 안에 우리를 이 땅 가운데 심으셨습니다. 제가 과거를 보면, 야, 하나님 잘나고 똑똑한 사람들 많은데 왜 나를 쓰셨나요? 가끔 제가 질문을 할 때가 있어요. 왜 나를 선택하셨죠? 왜 나를 택하여 주셨죠? 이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지만 제가 드는 가끔 질문이 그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답은 똑같아요. 사랑이라는 단어입니다. 내를, 내가 너를 택하여 세운 것은 사랑이라는 거예요. 다른 이유가 없어요. 그렇다면 우리 역시 이 땅에 나를 보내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시면서 성령을 따라 행하며 우리가 갖고 있는 이 사고를 빨리 바꿔야 됩니다. 오늘 오 절에 보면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라고 말합니다. 이 헬라어 생각, 프로호네메라는 단어는요, 고삐에 묶이다, 울타리 안에 갇히다라는 그런 뜻에서 파생되어 온 단어입니다. 자, 보세요. 그러면 성령의 일을 생각하면 그 울타리 안에 갇히게 되겠죠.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면 그 울타리 안에 갇히게 되어 있겠죠. 그러나 반면에 육신의 일을 생각하면 그 육신의 울타리 안에 갇혀서 빠져나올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 육신의 생각은 반드시 결정된 목적지가 있어요. 그 목적지가 뭐냐? 바로 사망이라는 것입니다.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우리가 잘 아는 이야기가 있잖아요. 여러분, 생각은 행동을 낳고, 행동은 습관을 낳고, 습관은 인격을 낳고, 인격은 삶의 열매와 운명을 달라지게 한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 내가 어떠한 생각을 가지느냐, 어떠한 말씀으로 어떠한 은혜를 가지고 나아가느냐, 그것은 내 신앙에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생각으로 말하는 이 마인드라는 게 꼭 생각하는 것만이 아니라, 제가 어, 지난주인가요? 새벽에도 잠깐 말씀드린 게 있는데, 우리의 신앙은요, 어, 우리의 감정과 결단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이 감정이라는 게 바로 오늘 여기 말하는 마인드, 생각, 그 다음에 우리의 마음, 우리의 태도입니다.
내가 이렇게 생각하고 그리고 결단하는 자리까지 나아가야 이게 바로 우리의 신앙의 참된 모습인, 모습인 것입니다. 오늘 오 절 칠 절에서 말했듯이 육신의 일을 쫓는 자는요, 육신의 길을 갈 수밖에 없어요. 그 길은 사망이라고 말씀합니다. 어떠한 생각을 하느냐, 어떠한 결단을 하느냐, 그 결단에 따라, 그 생각에 따라 운명이 달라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육체의 일을 생각하며 사는 사람은 좋은 일을 만날 수가 없습니다. 물론 세상적으로는 잘 될 수 있어요. 그러나 그 영혼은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는 길로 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을 믿음으로 지켜내고 긍정으로 지켜내고 하나님을 향한 그 결단으로 지켜내는 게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에 보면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켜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믿음의 생각은 행복과 불행을 결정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성공과 실패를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키입니다. 오늘 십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성령을 쫓아 행한다는 것은요, 생명을 선택한 사람, 감사를 선택한 사람, 물론 이 세상적인 긍정이 아니라 믿음의 긍정을 선택한 사람이 가는 길이 성령을 쫓아 행하는 삶으로 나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 성령을 쫓아 행하는 사람들에게는요, 하나님께서 믿음의 생각을 하기에, 긍정의 생각을 하기에, 하나님 앞에 감사의 생각을 하기에 행복함이 그 앞에 있습니다. 성공이 그 앞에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결론을 오늘 이렇게 내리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영 안에 거하라. 또 하나 다른 말로 뭐라고 말씀합니까? 예수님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게 하라. 그러면 너희가 산다라는 것입니다. 런던의 템플교회 교인인 에밀 메틀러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한 식당을 경영하는 사람인데 참 장사가 잘 돼요. 뭐 믿음으로 살아가기에 하나님께서 복을 주, 주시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분이 구제와 선교를 참 많이 합니다. 뭐 어느 단체가 와서 후원해달라고 그러면 아낌없이 돈을 내어줘요. 근데도 장사도 잘 되니까 하나님이 계속해서 채워주십니다. 어느 날 한 선교단체가 와서 어, 이러이러한 선교지에 지금 물질이 좀 필요한데 우리에게 헌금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말하니까 두 말도 안 하고 자기의 그 돈통을 가지고 와서 그 뚜껑을 열고 돈을 내어줍니다. 그런데 이 선교단체 사람들이 가만히 보니까 그 돈통 안에 이따만한 못이 하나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돈을 받은 후에 궁금하잖아요. 그 돈통에 들어있는 도대체 못은 왜 거기다 넣어놓습니까? 라고 질문을 합니다. 그때 이 메틀러라는 사람이 이렇게 말해요. 이 못을 볼 때마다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생각합니다. 이 못을 보면 내가 누구를 도와야 할 때 인색한 마음이 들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나를 위해 생명도 주셨으니까요. 여러분, 영원한 사망에 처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놀라운 영생의 축복을 받은 자가 저와 여러분 아닙니까? 이 사실 하나가 다른 모든 것을 다 제껴놓고도 우리가 감사할 수밖에 없는 조건이 아닌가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나니 재앙이 아니라 곧 평안이요 너의 장래에 소망을 주려 함이라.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재앙과 우리에게 아픔을 주시려는 것이 아니라 평안과 장래의 소망을 주려는 생각을 하고 계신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 긍정, 감사의 생각과 마음가짐을 통해서 생명을 선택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성령을 쫓아 행하는 삶을 선택하여서 우리의 욕심이 십자가에 못 박아지고 우리의 부정적인 생각이 십자가에 못 박아지고 우리의 불평, 불평과 원망이 십자가에 못 박혀져서 우리 안에 성령의 열매들이 주렁주렁 맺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죄로 인한 모든 인류는 사망의 법 아래 놓여 있습니다. 이 사망의 법을 이길 인간은, 육체는 이 땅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사망의 법을 이기는 법이 하나 있으니 오늘 우리가 말씀에서 읽었듯이 생명의 성령의 법입니다. 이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을 이길 수 있다라면 우리는 이 법칙을 사용하고 이 법칙 아래 거하여야 됩니다. 하나님, 나에게 생명의 성령의 법을 주셨사오니 이제 부정과 원망과 악한 모든 생각들을 이겨낼 수 있도록 이 사망의 법에 올가매지 않고 이 사망의 법에 갇혀 살지 않는 생명의 성령의 법을 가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중력의 법칙은 우리가 어길 수가 없어요. 뭘 던지면 툭 떨어집니다. 이거를 부인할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이 중력의 법칙을 이기는 게 공기역학의 법칙 아니겠습니까? 하늘을 차고 올라가는 법칙.
죄와 사망의 법이 나를 땅 아래로 끌어내린다 할지라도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여러분은 치고 올라가는 그런 은혜를 경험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주간 생명과 성령을 선택하심으로 욕심과 원망과 미움의 못을 받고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죄와 사망의 법을 싸워 이기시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